어떻습니까? 이 베니스 강에 와보니까.
아, 시원해요. 야, 근데 지금 이렇게 그림 딱 보면 정말 해외 같아.
해외예요.
베니스.
네, 베니스예요. 강아지와 흑돼지가 같이 공존하는 모습. 팬다! 정마오!
약간 테마파크 느낌이 나네.
날씨 봐. 날씨가 너무 좋다.
야, 여기 베니스.
뭔가 편한 맛은 있다. 약간 여자친구랑 오면 좋겠다, 여기.
외롭네, 요즘에.
많이 외로워.
제주도 와서 어딜 가나 다 여자친구 오고 싶대.
외로워요.
아, 네네네.
아유, 예, 아유, 참.
아, 친구. 아, 자매!
어디서 오셨어요? 강릉!
강릉에서, 오.
어휴, 강릉에서 여기까지 오셨어! 에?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우리 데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스피드! 스피드!
아, 차가워!
스피드!
차가워!
스피드!
아, 물 왜 이렇게 튀겨?
예?
아, 차가워요, 잠깐만.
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아, 차가워! 아, 물 다 튀겨!
아, 잠깐, 우리 뱃머리 지금 계속 이상하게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아! 교통사고.
<laughs> 아, 잠깐만. 어떻게 된 거예요? 뭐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이라 손님을, 제가 오늘 처음 운전해봐요.
아, 연인이랑 와야 되는데 허구한 날 남자들이랑 이렇게.